하여간 반갑습니다. 그 가끔 제가 이제 목회를 할 때 외부의 강사들 모시거나 아니면 어디 이제 집회를 가거나 가면 꼭 나와가지고 자, 우리 인사합시다 이러더라고요. 진짜 싫더라고요, 그게. 아니, 아주 뭘 인사를 시키는 인사를 하는데 막상 쓰니까요 해보고 싶네요. 인사 한번 할까요? 사랑합니다. 자, 이, 이게 잘못 얘기하면요, 그 문제가 생깁니다. 꼭 앞에다 붙여야 될 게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시작. 음. 제가 이제 한번 그래서 언젠가는 기억에 연세 많으신 우리 어르신 계셔서 아이고 사랑합니다 그랬더니 놀래가지고 그제 그랬죠. 주의 이름으로요. 그래서 어, 목회자하고 성도하고의 관계는 항상 그 가운데 주님이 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게 빠지면 세상과 똑같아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려워지고 잘못되지고. 목회자와 성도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인데 성도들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전 그래서 어, 성도들끼리 뭐 개인적으로 만나서 뭐 이렇게 뭐 단체 만들고 뭐 하는 거, 전 사실 개인적으로는 반대입니다. 예. 성도가 성도가 만나도요, 거기 주님이 계셔야 돼요. 예. 지금도 보면 제가 이제 이렇게 어느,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돼가지고 보면 이제 다 이제 후배들 이러니까, 아, 보면 어떤, 어떤 분은 그래요. 아이고, 형님, 지가 언제 나보러 형님이라고 그래. 그런 동생 둔 적도 없는데. 예. 그냥 못하게 해요. 왜 그러냐면 주님이 계셔서 관계를 해도 어려운데 이게 세상적인 어떤 관계로 이게 맺어버리기 시작하면 좋을 땐 좋은데 나쁠 때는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문제 생기니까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나빠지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목회자나 성도나 성도들끼리 관계는 제가 볼 때는 주님이 꼭 계셔야 한다. 네. 음, 선택이라고 하는 거를 생각해 보니까 크게 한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네. 내 맘에 맞게 내가 딱 선택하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고르는 거예요. 여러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
또 하나의 선택은 뭐가 있냐면 다 이제 뭐 준비할 거 다 준비했고 계획할 거 다 계획했어. 어, 다 됐어. 그런데 또 하나가 뭐 있냐면 뭐가 또 하나 있어 옆에. 그래서 이걸 선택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우리가 잘 쓰는 말, 그게 옵션이야. 예, 있어. 쓰면 좋고 뭐 안 써도 관계없고. 예. 천구백팔십 년대에 지금 엘지전자 전신인 금성사가 그 광고 카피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는지 다 아시죠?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 제가 팔십사 년도에 팔십이 년도, 팔십일 년도, 칠십구 년도에 이제 제대를 하고 팔십일 년도 일 년 이 개월인가 직장생활 하다가 예, 뭐 하나님이 강력하게 뭐 해서 어, 그만두고 이제 학교를 갔는데, 그리고 사 년도 됐는데 아, 학교를 가도 이해하고 들으십시오. 옛날엔 그랬어요. 한 사십 년 전에는. 예. 아, 여자들이 가만히 안 둬. 예. 그냥 뜨거운 불을 갖고 하나님 일을 하겠다고 갔는데 자꾸 뭐 옆에서 뭐라 그러고 뭐라 그러고, 아, 그래가지고 오죽하면 내가 한 여자한테는 그래서 나는 하나님 일을 할 사람이니까 나중에 얘기합시다. 팔십사 년 됐는데 도저히 안 돼요. 교회를 가서 그 이듬해 팔십이 년부터 제가 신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일을 했는데 팔십사 년도에서 이제 서울에 와갖고 어느 교회를 갔더니 아, 그래갖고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결혼을 해야 되겠다고 친구한테 그래서 좀 소개 좀 해봐라 그랬죠. 그건 지금 이제 우리 집사람 소개를 해서 만났어요. 첫 마디, 처음 만났고 얘기한 게 나는 이런 사람인데 오고 싶으면 오고 말라면 마세요. 그랬어요. 일주일 뒤에 오겠다고 전화 왔더라고요. 됐다 그러고 이제 데리고서 살았는데, 아, 이게 살다 보니까요, 사이클이 안 맞아. 저 여자하고 나하고. 나는 그냥 하도 밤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예, 올빼미야. 이 여자는 초저녁만 되면 졸아. 음. 나중에 우리 장모님이 그랬더니 쟤는 학교 다닐 때 밥 먹다가도 졸리면 숟갈 들고 졸았대. 음. 아, 우리 집사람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예.
아, 다들 어른들이신 거예요. 어, 진수가 안 보이는 거예요. 예. 아, 있구나. 예. 청년이니까. 나는 밤에 힘이 나고 저 여자는 새벽에 힘이 나고 둘이 사클이 안 맞아. 아, 어려웠어요. 예. 그 우리는 새벽 생활을 하니까 새벽에 이렇게 이제 우리는 준비하고 이제 하면 한참 때, 나중에 이제 그런 생활을 못해서 제가 좀 그렇긴 한데, 한참 때 그러면 새벽에 아침에 이런 새벽 기도 끝나면 기도하고 열두 시까지 안 나왔어요. 제가 따져보니 한 십 년을 그랬더라고요. 어, 성경 읽고 뭐 또 뭐 은혜 주시면 또 적어놓고, 음. 그리고 뭐 이제 나름 잘 알지 못해요. 우리 박 목사님 좀 제가 저기 교수 학자는 아니라 그저 주시는 대로 그저 해갖고 적어놓고 연구하고 이제 그러기를 한 십 년을 했어요. 저를 제가 만난 스승님이 그렇게 생활을 하셨어요. 새벽 두 시에 일어나셔가지고 홀수날은 구약 외우시는 거 외우시고 짝수날은 신약 외우는 거 외우시고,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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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갖고 외우시는 게 아마 제가 기억으로는 거의 뭐 신약 성경 거의 다 외우다시피 이렇게 하셨던 분인데, 그분이 꼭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 이제 그 후배들, 제자들 맞춰놓고 하신 말씀이, 목사가 할 게 뭐 있습니까? 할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보세요. 말씀. 음. 그분 그렇게 하시고 새벽 끝나고 나면 열두 시까지 그렇게 앉아서 성경 읽으시고 연구하고, 육 개국어를 하신 분이니까, 예, 뭐 히브리 헬라는 말할 것도 없고, 그걸 이제 본받겠다고 저도 한 십 년을 했어요. 근데요, 저기 옆에 우리 있는 박 목사님을 비롯해가지고 주변에 있는 목사님 나를 가만히 안 둬. 그래가지고 뭐 해라 뭐 해라 그래갖고 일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예, 팔십오 년부터. 예. 그래서 나사렛 목사회라고 봉사단체를 조직해가지고 일을 하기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왔는데, 어, 여러분들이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 날, 예, 함께 오셔서, 어, 또 같이, 예, 예배를 드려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제가 그걸 결정을 하면서, 저는 원래 그랬어요. 목회 안, 이제 안수 받을 때, 아, 저는 그때 이제 한참 조기 은퇴하는 거에 막 이렇게 살짝 말이 나올 때, 예, 그래서 저는 육십오 세까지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막상 이제 하고 보니까, 아, 시간은 지났는데 지켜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예. 한 삼 년 남았었는데 기도했어요.
삼 년을 내가 다 지금까지 하던 걸 다 내려놓고 옛날에 정말 그때 그 십 년 동안 그렇게 했던 거를 다시 할 수 있을까? 아무리 해도 안 되겠더라고요. 음. 그렇게 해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 그렇다면 아 그러면 빨리 끝내자. 그러면 갑자기 이제 얘기가 돼서, 얘기가 된 게 아니라 갑자기 제가 이제 결정을 하고 이야기를 했더니 일주일 만에 이제 지금 오신 분이 얘기가 돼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결론은요, 너무 행복해요. 빨리 하세요. 예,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선택을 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삶의 자리에서 보면 주로 자기가 선택하는 거야. 예, 내가 좋으면 하고, 나랑 맞으면 하고, 나가, 내게 뭔가 좀 될 것 같으면 선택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대로, 계획하는 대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 그 책임이 따라요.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근데 보니까 책임을 안 져. 선택은 지가 해놓고. 그러니까 잘했든 잘못했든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래서 선택이 중요한 거예요. 아브람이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칠십오 세 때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대로 갔는데, 하나님의 부름의 내용이 뭐냐면 우리 이 절에 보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줘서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러니까 칠십오 세의 부름을 받은 아브람이 백 세가 될 때까지 이십오 년간 철저하게 그 삶을 보니까 선택을 자기가 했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갔는데 선택은 자기가 했어. 이십오 년간. 문제가 많았잖아요. 하신데 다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첫 번째는 뭐냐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랬는데, 뜻하지 않게 자기가 살던 곳에서 나왔는데 하나님의 부름을 받기 전에 아니 어르신들이 다 죽었네.
작은 집이 다 돌아 부모가 어린 조카가 졸지에 고아가 된 거예요. 그 걔를 떼놓고 갈 수가 없잖아요. 하나 부름받았는 식구 가족이니까. 아무 생각 없이 같이 온 거예요. 그래서 조카 롯도 함께 갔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사 절 말씀에. 십이 장에 그랬는데 십삼 장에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조카 롯의 그 재산도 많이 늘어나고 아브라함도 커지고 유목민의 짐승을 기르는 목초 지역을 찾아다녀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 아브라함의 때하고 조카 롯의 때하고 서로 가다가 한 군데서 마주쳐갖고 싸움이 일어났네. 야, 내가 먼저 왔어, 네가 먼저 왔어. 아, 이게 싸움이 난 거예요. 뭐 어떻게 싸웠는지 모르지만 그 문제가 이제 아브라함 귀에 들어와가지고 그때서야 무슨 생각을 했냐. 아, 이젠 떠나보낼 때가 됐구나. 저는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처음 생각을 기억하지 않았을까? 예, 이때는 떠나고 그래서 네가 선택해라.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조카 롯이 어디를 선택했어요? 비옥한 곳 소돔 고모라를 선택하지 않습니까? 그 반대편에 황량한 광야예요. 예. 그 조카 롯을 떠내 보내고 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갖고 뭐라고 말씀하죠? 내가 한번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내가 그걸 다 주겠다라고 약속하잖아요. 음. 아브라함의 여정을 보면 조카 롯의 문제가 어찌 보면 가장 큰 일이었어요. 근데 그걸 성경에선 제일 먼저 다루잖아요. 조카 롯을 떠내보내는 일을 제일 먼저 다뤄. 음. 떠나고 보내고 났더니 그 기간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그때서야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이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찾으시는 거야. 할 수 없는 여건 속에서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조카를 떠나보내고 했더니 하나님이 오셔서 다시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보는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그 땅을 내게 다 주겠다. 거기 아무것도 없어요. 광야예요. 음.
자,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자녀를 못 낳는 거야. 예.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이 뭐 나이도 많고 끝났습니다. 뭐 그, 그런 거 걱정 마시고 내가 잘 기른 뭐 자식같이 기른 종이 하나 있는데 그 사람 그 종한테만 좀 복을 주십시오. 아니다. 내 씨로. 음. 하나님이 그때에 네 아내 사라로 이렇게 얘기했으면 괜찮은데 내 씨로 이러니까 그 당시에 풍습에 뭐 오늘 우리말로 이야기할게 작은 마누라를 얻어가지고 아이를 얻어도 관계없어요. 풍습이 그랬어. 그러니까 사라가 자식을 못 낳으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냐 생각해 보니까. 예. 부인의 입장에서 자식을 못 낳으니까 남편 보기도 어렵고 어, 모르긴 해도요 아브라함이 강력한 사람이거든요. 제가 볼 땐. 왜? 그 아들 이삭이 아버지 앞에서 꼼짝을 못했어요. 제가 보는 견지에서 보면 얼마나 카리스마 있고 강력했으면. 그러면 그 아내도 얼마나 힘들었겠나. 음. 이렇게 얘기해보면 얼마나 쫄았을까. 애도 못 나는 거 막. 음. 오죽하면 야, 내 몸종으로 나라 그래갖고 그 몸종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잖아요. 음. 그게 팔십육 세입니다. 부름받은 십일 년 후에. 음. 그리고서는 정말 하나님이 그 사라로 말미암아 아들 이삭을 주실 때까지가 이제 백 세 때니까 구십구 세의 아이를 배고 백 세에 낳았을 때니까 그 기간 동안에 이 이스마엘을 키우느라고 아브라함이 얼마나 기뻤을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 과정에 아브라함의 여정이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많이 겪어져요. 예. 그러다 어느 날 천사와 함께 더불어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아브라함을 부르시는데, 예? 음식을 대접하고 가려고 할 때 이야기하잖아요. 내년 이맘때 네 아내 사라가 아이를 낳겠다. 아이고, 아닙니다. 뭐 늙은 노인네가 막 그래 하겠습니까? 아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던 아내 사라가 웃었어. 그래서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은 거야. 웃음이라고. 음. 자, 그런 과정을 거쳐서 결국 백 세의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이 열두 살 되던 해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이 시험하잖아요. 아브라함을. 음, 바치라, 번제로.
그 과정을 보면 아브라함이 뭐라고 한 게 없어요. 그동안에는 뭐, 아이 뭐, 내 종 엘리에셀이나 복을 주십시오. 아이고, 이스마엘 낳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과정을 이십오 년 지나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하나님이 이제 이삭을 바치라 그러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 뭐가 생각나냐면 지도 나이 늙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거예요. 내 선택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포기하고 바치려고 그러잖아요. 예. 산에 가서 꽉 붙들어 매놓고 내려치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급하게 부르잖아요. 야, 아브라함아, 네가 나를 사랑한지 내가 안다 이제. 그러니 걔를 건드리지 마라. 야, 내가 준비했다. 대신 바쳐라 그러고 걸려있는 놈을 데려가 이제 짐승양을 잡아서 바치지 않습니까? 음. 여러분, 하나님의 선택은요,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예. 인간 편에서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조건도 필요 없고요. 어떤 행위도 필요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속에서 이루어진 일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그렇고 오늘 저와 여러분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도 전적인 하나님 주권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다. 어떤 면에서 내가 선택한 것 같지만 이 현실과 이 자리는 하나님이 선택하셨어요. 그 선택하신 것에 가장 귀한 게 뭐냐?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목회를 마치면서 이렇게 쭉 하나님의 여정, 인도하셨던 걸 쭉 보니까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역사하셨어요. 네. 내가 예수를 믿게 하셨는데 믿고 봤더니 창세전에 나를 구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그렇게 하셨던 거야. 네. 그러니까 예수가 나와 관계가 없어지면, 관계가 없으면 하나님이 창세전에 나를 그렇게 하셨다는 건 나와 관계가 없는 것이 되는 거야. 근데 그 하나님이 창세전에 나를 구원하신 역사가 내 거가 되려면 예수를 만나는 일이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를 만나고 봤더니 그것도 내가 선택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선물로 주어진 일이죠. 음. 네가 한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하는 모든 선택의 일들은 하나님과의 과정으로 놓고 보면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다 하신 일들을 그래서 나는 받는 거지. 깨닫는 거죠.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그 선택의 가장 귀한 일이 나를 구원한 건데 그 구원을 이루어 놓으신 그것이 하나님께서는 기쁨이었다는 거예요. 음.
제가 이 구원의 역사를 깨닫고요, 너무 감격해서 어, 그 깨닫는 이후부터 제가 팔십오 년도에 이걸 깨달았는데 그 이후부터 지금 끝날 때까지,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음, 그래, 내 삶은 그거지. 순간순간 내가 선택해야 되고 내가 결정해야 되는 일들이 많이 생기지만 그 끝에 결론을 낼 수 있는 것은 주님 뜻대로 하나님이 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가끔가다 못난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안 하시면 하나님 손해니까 알아서 하세요. 가보식기 망신이니까. 그 이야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음. 하나님이 원하셨기 때문에 나를 지금 여기 우리를 선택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 자신의 것으로 여겨주셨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 앞엔 기쁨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즐거운 게 아니라 그 하나님 자녀된 내가 뭘 함으로 인하여 기뻐하실 하나님을 보고 기뻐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간다면 세상의 그 온갖 일들과 어려움과 문제들이 다 해결되지 않을까. 예. 결론은 그렇습니다. 선택은 내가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선택하는 게 아니고요. 선택을 받았어요. 선택받은 그대로 일하고 살아가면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들이 할 일인 거예요. 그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 속에서 우리가 부름을 받았고 지금 이 유곡교회의 일원으로 또 다른 선택의 부름에 우리는 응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수로 따지면 이십삼 년을 부름받은 거예요. 이 부름에 잘 응답해서 하나님 나라 이루고 그 영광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다. 그 가장 큰 일이 뭐냐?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에요. 말씀 한 군데 찾아볼까요? 에베소서 일 장. 찾으셨나요? 에베소서 일 장, 예, 삼백십 쪽입니다. 신약성경.
삼 절 말씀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깊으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네. 십이 절도 시작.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십사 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음. 부름받은 그리고 선택받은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할 일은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그 영광을 드러내는 일은 여러분 천국 가서 할 일이 아니고요. 지금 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지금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실 일이 뭘까라고 생각하면 뭐니 뭐니 해도 그 영혼을 구원하는 일인 거예요. 왜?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 자녀된 내가 주님 만날 때까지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일이 뭘까라고 하면 나도 구원받았으니 구원받는 사람을 만들어가는 것, 뭐 그것도 결국 하나님의 뜻이지만 그것보다 큰 일이 없는 것이다. 근데요, 옛날에는 그렇게 됐어. 지금은 예수자에 예자만 내도 고발당하면 그냥 벌금 내야 돼. 아니면 뭐 문제가 많아. 음. 전도지 한번 돌리다가 아, 나 이 사람 때문에 내가 무슨 뭐 어거지로 뭘 걸고 들어가면요, 아주 힘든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가장 좋은 게 뭐냐? 삶으로 드러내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요. 그럼 어디서 하는 거냐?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그냥 뭐 어마무시한 큰 교회, 뭐 모든 게 잘 된 시스템이 잘 돼 있는 그런 교회에서 영광을 돌리면 되고, 이렇게 시골 있는 이런 유곡교회, 동화교회 같은 데서 하면 안 됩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있는 현장이 가장 복된 자리인 거예요. 음, 오늘 루디아라고 그러셨나요? 헌신예배. 굉장히 귀한 일인 거예요. 음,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내게, 나를 부르신 곳에서, 나를 쓰시는 곳에서 하는 거예요. 그건 다른 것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갖고 살아가는 것. 그러면 사람들이요, 말은 안 해도 다 알아요.
음, 그런 영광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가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감으로 영혼이 구원되고 하나님의 복이 이루어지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지금 제가